안녕하세요. 저희는 무한 동전입니다.
동전. 오늘은 저희가 개강을 맞이해서 동국 코끼리들의 가방을 털어보았는데요. 그럼 바로 첫 번째 가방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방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 가방은 제 가방인데요. 저는 가방에 너무 짐이 많기 때문에 노트북을 이렇게 따로 들고 다녀요. 여기.
어, 여기 키링도 있는데 뭐죠?
네, 이거 제가 그 동국대 창업 부스 할 때 메이커스에서 직접 아코를 쓰리디 펜으로 만들었어요. 귀엽죠?
가방이 상당히 무거운데 일단 열어주시죠.
네, 제 가방 안에는 여러 가지 들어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폰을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최근에 폰을 잃어버려가지고 이 스트랩을 샀어요. 손목에 꽉 해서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가방 안에는 이렇게 뭐 강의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적을 수 있는 노트를 들고 다니고요. 이 노트에 어울리는 아코 볼펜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물건은 화장품.
어, 파우치가 두 개.
네. 아, 이거는 <laughs> 화장품 두 세트가 들어있고요. 여기 안에는 화장품들이 다 들어있어요. 제 화장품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많은 화장품을 가방 안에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추천해 주시는 아이템 있나요?
네, 저는 격쿨인데 이 립이 진짜 제일 추천하는 격쿨템이에요. 격쿨이시라면 이거 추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처음 보실 텐데 괄사예요.
아, 괄사를 들고 다니시나요?
<laughs> 네.
평소에?
왜냐면 공부할 때 뭐, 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목 아플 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 괄사 들고 다니시는 분은.
그리고 이거 귀마개인데요. 그 공부할 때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귀마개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 귀마개를. <laughs> 가방에서 여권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신분증을 잃어버려가지고 네, 그래서 여권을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소중하게.
네, 그리고 우리 동국대 분들의 필수템인 아코. 이건 아코 유에스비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목이 열리면서 네, 귀엽죠?
귀엽다, 귀엽다.
그리고 가방 안에 있는 게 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사진 수업에서도 항상 배웠듯이 렌즈를 잘 닦으라고 하거든요.
아, 같아요.
이렇게 렌즈 닦을 수 있는 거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유뷰티님의 소중한 가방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다음 가방으로 넘어가 볼까요?
우선은 아코템이랑 저희 제 필수템인데요. 일단 이건 저희 동박을 갔다가 제가 구매한 아코 떡 메모지이고, 다들 그런 걸 좀 꿈꾸잖아요. 열람실에서의 쪽지, 쪽지 같은 거 남길 때. 하지만 한 장도 못 썼다는 점. <laughs> 로맨스를 위해서는 한 장도 못 썼고, 제가 이제 학교 입학했을 때 받았던 동국대학교 공식 L자 화일이고,
너무 귀여워요. 이건 뭔가요? 이 스티커들은?
저희 과 신입생 키트에 들어있었던 스티커 같고,
이것도 또 신입생 때 받은 거 아니에요?
네, 이것도 아마 그 키트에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 아코가 이렇게 다양하게 그려져 있는 스티커입니다.
음.
그리고 저의 이제 그램과 에어팟과 이어폰을 둘 다 들고 다니는데,
배터리 없을 때를 위해서 들고 다니시는 거죠?
그쵸?
음.
추천드립니다.
완전 테마별로 있으신데요?
네, 이렇게는 저의 청결템인데 치약 칫솔은 당연히 들고 다니고, 그리고 이건 가글인데 <laughs> 네, 청결에 좀 집착하는, 그쵸, 그쵸.
음. 이게, 이게 있는데도 가글을, 뭐.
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사실 화장실템인데 화장실에 갈 때 이걸 뿌리고 가면 깔끔해지는.
그럼 이 향기 나면은 이제 정, <laughs> 이 향기 나면,
아, 그쵸. 강청결의 냄새인 걸로.
네. 음.
저의 청결템이었고,
와우. 비닐 이거밖에 없었나 봐요.
네, 지, 집에 혹시 지퍼백 있으신 분 있으면 저희 문, 무한동전 팀 앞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유용하게.
음.
이거 제가 나눠 먹으려고 여러 개 가지고 왔거든요.
우와.
제가 진짜 초코에 좀 진심이어서 이거는 개암나무 열매를 초코로 둘러싼 거거든요.
우와. 진짜 다 초코템인데요?
네.
음. 열람실에서는 이거 드리면 되겠는데요? 보시고.
<laughs> 아, 그쵸. 약간 나오라는 뜻 아닌가요, 그러면? <laughs> 어, 죄송한데 나와주세요.
<laughs> 나와주세요.
네, 이렇게 저의 초코템까지.
그래도 뭔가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템들 중에서 아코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템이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또 사실 저희 학교 생활 하다 보면 기대하는 게 로맨스이기도 하니까 열람실에서 마음에 드는 분께 쪽지와 구십오 퍼센트 초콜릿을.
아코의 사랑을 기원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가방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넘어가 보시죠.
네, 이번엔 세 번째 코끼리의 가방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강 시간을 좀 재밌게 보내기 위해서 어, 가지고 있는 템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을 소개하자면 아, 제 아이패드입니다.
음.
이거는 공부할 때도 중요하게 쓰여서 들고 다닙니다.
맞아요. 음.
특히 이제 굿노트라는 어플을 사용하면 노트 필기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꿀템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요. 이거는 필름 카메라고 이제 현상을 맡길 때가 왔어요.
음.
근데 학교 주변에 또 현상을 맡길 수 있는 스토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언젠가는 현상을 맡길 템입니다.
오. 언젠가는.
다음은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와서 어, 사게 된 아이템인데 예, 이게 밥 위에 뿌려 먹는 후리카케거든요.
우와.
이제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갈 때 친구 밥에다가 이렇게 톡톡톡 뿌려주면 뭔가 <laughs> 관심도 받을 수 있고 <laughs> 친구 사귈 때 아주 좋은 템입니다.
관심. 친구랑. 마이쮸 대신에.
네, 후리카케를.
우와, 신기하네.
그 다음은 마지막 아이템인데 제가 또 시집을 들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박은지 시인의 여름상철 공연이라는 책이고 글들이 정말 예쁘고 아름다운 글들이 많아서 추천드립니다.
감성이라고 별명을 붙이고 싶은데. 그러면 아코들한테 가장 추천하고 싶은 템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 후리카케를 가장 추천하고 싶은데요. 이런 후리카케를 이용해서 같이 밥을 먹는 시간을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쟤는 후리카케를 들고 다니는 애다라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아이템.
어. 우와, 특이하다.
오늘은 이렇게 새 동국 코끼리들의 가방을 모두 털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등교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무한 동전!